29번. 길이가 3인 선분 AB를 3등분하는 점 중 A와 가까운 점 C, B와 가까운 점 D. 그러니까 그림에서 AB의 길이가 3이니까 AC 1, CD 1, DB 1 이런 꼴이고 D가 이제 원의 중심이 되는 거니까 PD도 1, DQ도 1. 자, 이런 꼴이지. 자, 그 다음 세타가 주어져 있고 선분 AQ의 길이를 F세타라 할 때 여기 AQ 이만큼 길이를 F세타라 할 때 코사인 세타 제로가 8분의 7인 세타 제로에 대하여 F prime 세타 제로를 구하는 문제. 그러니까 결국은 F세타를 구해야 되고 그걸 미분하고 거기에 세타 제로를 대입을 하는 거지. 그럼 먼저 F세타부터 한번 구해보자. F세타가 들어있는 이 삼각형을 보니까 이제 AD의 길이가 2라는 거 알고 있고 DQ의 길이가 1이라는 것도 알아. 그러면 각 하나만 알면 이거 코사인 법칙 써서 F세타 나타낼 수 있지. 근데 이 문제에서 각이 세타가 주어져 있는 거야. 그럼 이 세타를 이용하려고 하면 여기 각 D를 생각해 봐봐. 이 각 D는 삼각형 APD의 외곽이지. 그러니까 세타 더하기 각 P가 되는 거야. 자, 각 P를 우리가 알파라고 한다면 세타 더하기 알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코사인 법칙 써서 F세타 구할 수 있지, 그치? 자, 그리고 또 뭐도 할 수 있냐면 삼각형 APD에서는 여기 각 알파랑 대변, 세타랑 대변 이렇게 해서 사인 법칙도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알파와 세타 사이의 관계식이 또 나오겠지. 자, 먼저 삼각형 APD에서 사인 법칙부터 한번 써보자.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1은 사인 알파분의 2와 같으니까 사인 알파가 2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하나 찾았고, 그 다음 이번에는 삼각형 AQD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 F세타의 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그러니까 5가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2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4가 되겠지, 그치? 5 빼기 4 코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자, 요렇게 두 개의 식을 찾았어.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f prime 세타 제로니까 미분해야 되겠지, 그치? 자, 이 식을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야. 그러면 2f 세타 곱하기 f prime 세타가 될 거고, 얘는 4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그리고 자, 얘를 미분한 걸 곱해야 되지. 자, 우린 지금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고 있어. 그러면 이거 미분해주면 1 더하기 1 곱하기 d 알파 d 세타지.
자, 그러면 이 d알파 d세타는 어디서 구할 수 있냐면 여기 1번식 있지. 얘를 미분해주면 d알파 d세타가 나오겠다. 그치? 그럼 미분해주면 이것도 세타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그러면 좌변은 코사인 알파 d알파 d세타가 될 거고 우변은 2 코사인 세타지. 그래서 양변을 코사인 알파로 나눠주면, 자, 이렇게 나눠주면 d알파 d세타 나오지, 그치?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자, 대입해서 쓰자. 그러면 코사인 알파 분의 2 코사인 세타. 자, 근데 여기서 해야 될 거 f prime 세타 제로니까 이제 세타 대신에 세타 제로를 이렇게 대입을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치? 근데 세타가, 자, 그림 보면 세타가 세타 제로일 때 그때 알파의 값을 우리가 알파 제로라고 한다면 여긴 또 알파 제로 이렇게 쓸 수 있지, 그치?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이 값이니까 이걸 제외한 나머지 것들을 지금 다 찾아내야 돼. 문제에서 코사인 세타 제로가 8분의 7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사인 세타 제로 구할 수 있지, 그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1 그거 이용해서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얘는 8분의 루트 64 빼기 49 할 거니까 루트 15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사인 알파 제로 코사인 알파 제로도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1번식에서 방금 사인 세타 제로가 8분의 루트 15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거기다 2 곱한 게 사인 알파 제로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4분의 루트 15. 그 다음 사인 알파 제로 나왔으니까 코사인 알파 제로도 구할 수 있어. 그럼 얘는 4분의 1이 되겠지. 자, 문제에서 각 APD, 즉 알파가 2분의 파이보다 작기 때문에 코사인 값은 플러스가 되겠다, 그치? 자, 그럼 이제 다 구했으니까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는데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F 세타 제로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그거는 여기 있지, 그치? 자, 여기에서 찾으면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걸 찾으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도 알아야 되지. 세타 제로 플러스 알파 제로겠지, 그치? 얘는 코사인 세타 제로 곱하기 코사인 알파 제로. 자, 코사인 세타 제로가 8분의 7, 덧셈 정리하고 있는 거야. 곱하기 코사인 알파 제로는 여기 4분의 1이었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로 사인 알파 제로. 사인 세타 제로는 8분의 루트 15 곱하기 코사인 알파 제로. 다시 사인 알파 제로지, 그치? 자, 코사인, 코사인, 사인, 사인 할 거니까 이번엔 사인 알파 제로가 4분의 루트 15였잖아, 그치? 자, 그럼 얘를 계산해주면 32분의 7 마이너스 15에서 마이너스 4분의 1이지.
그러면 f 세타 제로는 f 세타 제로의 제곱이지, 그치? 얘는 5 빼기 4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면서 얘가 6이 될 거고, 그래서 f 세타 제로가 루트 6이지. 그걸 이제 요 식에다 이제 대입해 나갈 거야. 2 곱하기 루트 6 곱하기 우리가 구할 f prime 세타 제로. 자, f prime 세타 제로를 구할 거고, 얘는 4 곱하기 사인 세타 제로 플러스 알파 제로. 방금 코사인 세타 제로 플러스 알파 제로를 구했어. 그게 마이너스 4분의 1이었으니까 사인 값은 4분의 루트 15가 되겠지. 여기다 곱하기 4분의 루트 15 곱하기 1 더하기 코사인 알파 제로. 자, 코사인 알파 제로 여기 4분의 1 구해둔 거 있으니까 4분의 1분의 2 곱하기 코사인 세타 제로. 그러면 8분의 7. 얘는 4분의 7이니까 7이지, 그치? 그럼 요 부분이 8이 되겠네. 자, 여기가 8이야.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여기 약분되고, 그 다음에 양변을 2루트 6으로 나눠주면 f prime 세타 제로, 즉 k지. 이 값이 k잖아, 그치? 우리 지금 k 구하려는 거고, 얘가 2루트 6분의 8루트 15야. 뭐 이건 약분해주면 되는 거고, 근데 k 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제곱해주면 6분의 4의 제곱 16 곱하기 15. 자, 또 약분하면 3, 8, 그 다음에 여기 또 3 약분하면 5 될 거니까 k제곱은 40.